저희 오늘 그 민원여권과에 막내로 취업되셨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릴 게 있거든요.
네. 네.
목에도 걸어드려도 되겠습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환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제 민원실이 우리 구청의 얼굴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은평을 대표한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힘드시거나 어려운 민원이 있어도 잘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좀 걱정스럽습니다. 제가 뭐 이런 것도 잘 안 되고 이래서.
민원인이 오시면은 뭐 인사하시는 거는 당연히 해주셔야 되시고 사진 신청서랑 사진 한 장, 신분증.
네. 네, 네, 네. 음, 신청서 세 가지네요.
네네.
네, 네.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고 미성년자분들, 신규분들 같은 경우는 주택을 공지한.
<clears throat> 오른손 검지 지문 검.
네네.
안녕하세요. 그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직원 여러분, 저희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규 직원이 왔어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김미경 주무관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선배님. 네. 잘 부탁합니다, 선배님. 어떻게 하는지. 어서 오세요. 저쪽에서 번호를 누르나요?
네, 저기 앞에서 사회복무요원분이 검토하시면은 이제 번호표를 드리거든요, 민원인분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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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 기다리셔야 되는 건가요? 다 앉으시고 그냥 본인들 앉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이시죠? 네. <laughs>
그냥, 그냥 업무 보세요. 저도 그냥 업무 볼게요. 김, 미음, 미음은 그냥
네. 네네. 후배님 이름 쳐보셔야 되세요. <laughs>
김, 민원인이 없을 때는 주로 이렇게 뭘 하시나요? 보통 얘기들 나누고 그러는 건가요?
저희는, 음, 저희는 뭐 업무 편람을 읽는다든지 이제 업무에 대한 <laughs> 네.
아, 아, 그러는 거군요.
<laughs>
악성 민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어떤 것들이 좀 있었나요?
음. 약간 좀 이해가 안 되게 화를 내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 저 여-, 여권 같은 경우는 최근 육 개월 이내 사진을 가지고 오셔야 되셔가지고 기존 여권 쓰셨던 사진 안 되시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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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존 여권 사진을 해달라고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거의 한 삼십 분 내내 아, 들어드렸어요, 말씀을.
음.
그냥 뭐.
어, 그걸 다 들어드리는 게 아무래도 화를 다 삭히는 방법이네요.
<laughs> 네, 들어드렸어요, 그냥. 예, 예.
아, 어서 오세요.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권 신분증 주시고요.
신분증 달라고.
어, 재발급이시네요. 네, 재발급이면 저희가 사진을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거고.
네. 사진은 예전 여권 사진 아니신지 한번 확인하시고, 네, 새, 새 사진이시네요.
네, 네, 네. 어, 안경을 쓰셨네요. 이제 안경 안 썼다가. 네, 네.
네. <laughs> 스페이스바.
삼백이 호.
음성 안내 들으시고, 네, 동의 눌러주실게요. 주소 연락처 맞는지 봐주시고요.
음성 안내대로 좀 따라서 해주세요. 네. 오른손 검지 지문 찍어주세요.
됐어요?
네네네.
네. 이, 네, 신분증 드리고 삼, 사 일 정도 걸릴 거고요.
신분증도.
그 이번 주 금요일 아니면 토요일, 아, 다음 주 월요일 날 받게 되실 것 같고요. 어, 삼, 사 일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별 다른 건 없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신규 직원분이시면 여러 업무를 좀 아셔야 돼가지고 등본 한번 떼보러 가실게요.
네. 네. 네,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여기는 등초본 이제 발급하실 때 쓰는 거고요.
네. 네. 그 민원 업무 하시면서 제일 뭐 어려웠던 기억에 남는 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처음에 일할 때 일단 제 이름으로 서류가 나가는 건데 그분들이 이제 사- 서류를 발급받고 그걸 쓰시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제 이름이 거기에 찍혀 있어요.
음.
그게 가장 떨렸던 것 같아요. 어쨌든 서류.
아, 내 이름이 그 책임을 지는 그런 구조니까 그러네요.
<laughs>
어, 그렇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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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주민등록등본 발급받으려고 하는데요.
네. 증명, 네, 신분증 주시고요.
신분증
이게 지문 괜찮으시면 무인 발급에서 하신 무료이고요.
네.
여기서는 지금 비용이 발생되거든요.
네. 아, 비용 얼마예요?
사백 원, 사백 원, 네, 네.
사백 원이에요? 아, 그럼 지문이 낫네요?
네, 지문은 바로 앞에 무인기에 발표, 어, 가능하거든요.
아, 앞에요?
그냥 무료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바로 발급해드릴게요.
그거는 그, 금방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네.
이쪽 자리에서 도와드릴게요.
제가, 제가 이게 처음이라서요. 제가 신규 직원이라 그렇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예, 아, 아닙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족관계증명서 발급해요?
음, 음,
본인이 오셔서 교부 청구를 하신 거니까
동, 동.
하고 주민등록, 주민등록.
한 통이신 거죠? 네. 예, 천 원이고요. 더 혹시 필요하신 서류 있으신가요?
혹시 인감등록도 여기서 하나요?
인감,
등록 자체는 주민센터 가셔야 되시고요. 발급은 전국 동주민센터나 구청 아무 데서나 다 가능하세요.
네, 천 원 결제.
네, 천 원 결제.
제가 지금 돈을 안 가져와서.
아, 카드도 되시는데.
카드.
잠시 후에 다시 와도 될까요?
네네네.
네. 지금 몇 년 차셔요?
저 딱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네, 일 년 돼요.
네.
어, 근데 굉장히 베테랑이 되셨네요.
<laughs>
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떤가요?
등본이요.
등본이요? 등본은, 어, 무료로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아, 제가 지문이 다 지워져서 안 돼요.
아, 아, 그러세요? 네.
하고 작성기간 날짜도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작성기간 날짜도 통수가 하나, 한 통 필요하실까요?
한, 한 통, 한 통. 네, 네, 한 통.
네, 한 통이면 됩니다.
이건, 이거는 얼마죠?
여기
아,
얼마예요?
사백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어려워요. <laughs> 정신이 없네. 네. 근데 아까 왜 그 사람은 돈을 안 갖고 올까요?
많이 배우셨어요, 주무관님?
네, 네, 많이 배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어, 일어나서 직원들한테 한번 인사하시고 네, 자리로 가시죠.
아, 그럴까요? 네, 오늘 민원인이 많지 않네요, 오늘은. 제가 오는 줄 알고.
그러니까요. 네, 예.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직원들 오늘 신입 주무관 체험하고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아까 도와주신 선배님들께 인사드리고 가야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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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내가 책임을 지고 내 이름으로 내보내는 거잖아요. 물론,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죠?
음, 조금 같은 경우에 비우고, 네. <laughs> 네.
좀 하고 있어요.
아, 본인한테 신고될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는 법령에 의하면 모두 구할 수 오면.
화이팅! 아, 오늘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아유, 네.
이런 역할까지 진진하겠어요.
네.
어. 내일 아마 태풍 때문에, 네, 네, 더 덥고 또 바람도, 근데 내일 바람도 바람이지만 내일 비가 많이 온대요.
아, 태풍 오기 직전이어가지고 더 더운가 봐요. 음.